새벽 2시, 운명이 바뀐 순간. 쾅쾅쾅. 부산 해운대 중동 한적한 골목에 자리 잡은 50년 된 작은 여관 바다소리. 2층 구석방에서 은주 할머니가 벌떡 잠에서 깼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2시 15분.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50년 넘게 여관을 운영하면서도 이렇게 급작스럽고 거친 노크 소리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누구야? 은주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사장님, 태호예요. 당장 나가셔야 해요.
태호? 그 착한 청년이 왜 이 새벽에? 3년 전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고 방황하던 태호를 은주 할머니가 여관 일꾼으로 받아준 뒤로 그는 마치 친손자처럼 여관 일을 도와줬거든요. 청소도 하고 심부름도 하고 가끔은 고장난 전등도 갈아주곤 했죠. 문을 열자 태호가 온몸에 땀을 뻘뻘 흘리며 서 있었습니다. 평소 차분하고 과묵하던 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무슨 일이야, 태호야?
지금 말씀드릴 시간 없어요. 정말 위험해요. 빨리 따라오세요.
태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은주 할머니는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직감했어요. 어둠 속의 대화, 여관 뒤쪽 어두운 골목길, 가로등 하나가 깜빡거리는 을씨년스러운 곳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숨을 헐떡이며 낡은 벤치에 앉았어요. 태호야, 도대체 뭔 일이야? 나보고 왜 내 집에서 도망치라는 거야? 은주 할머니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75년을 살아오면서 이런 기분은 처음이었어요. 태호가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몇 번 입을 열려다 다시 닫기를 반복했죠.
사장님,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빨리 말해. 답답해 죽겠다. 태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밤 10시 30분쯤이었어요. 저는 1층 로비에서 청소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소라 씨와 상혁 씨가 마당에서 전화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그냥 지나칠 뻔했어요. 근데 목소리가 너무 커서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태호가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상혁 씨가 누군가와 통화하면서 늙은이 하나 때문에 일이 자꾸 늦어진다. 이번 주 안에 깨끗하게 정리하자고 하더라고요.
은주 할머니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러고는 소라 씨가 엄마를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묻더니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 뭐라고?
상혁 씨가 대답했어요. 방법이야 얼마든지 있다. 계단에서 실족사고 정도는 쉽잖아라고.
은주 할머니는 벽에 기대어야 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거든요. 믿을 수 없는 현실. 그게 정말이야? 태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 있어요. 상혁 씨가 여관 시세가 요즘 얼만지 아냐? 15억은 나올 거다. 땅값만 해도 10억은 되고라고 하더라고요.
은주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소라가, 내 딸이. 50년 전 25살의 은주가 남편을 여의고 혼자 이 여관을 시작했을 때를 떠올렸습니다. 그때 갓 돌이 지난 소라를 업고 손님들 빨래를 하고 방 청소를 하고 밤늦도록 일했던 그 시절 말이에요. 소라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교복을 사줄 돈이 없어서 밤새 바느질을 했던 기억. 중학교 때 친구들과 놀러가고 싶어하는 소라에게 용돈을 주려고 끼니를 거른 날들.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려고 여관 한쪽을 떼어 팔았던 그때 모든 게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사장님, 아직 더 있어요.
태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제 형이 기자거든요. KBS에서 탐사보도하고 있어요. 내일 만나 뵈시면 좋겠어요.
기자?
네, 이런 일은 혼자 해결할 수 없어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해요.
은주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했으니까요. 카페에서의 만남. 다음 날 오후 3시. 해운대 백사장이 보이는 작은 카페 바다향기. 은주 할머니는 태호와 함께 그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곧이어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들어왔어요. 키가 크고 안경을 쓴 지적인 인상의 사람이었습니다.
사장님, 제 형 민호입니다. KBS 탐사기획부에서 일하고 있어요.
민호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태호한테 상황을 대략 들었어요. 참 어려운 일을 겪고 계시는군요.
민호는 경험 많은 기자다운 차분함으로 말했습니다.
우선 증거부터 확보해야겠어요. 태호야, 어젯밤에 녹음한 거 있지?
태호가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형이 혹시 몰라서 녹음 앱을 깔아두라고 했거든요. 다행히 대화 내용이 다 담겨 있어요.
충격적인 녹음의 진실. 민호가 핸드폰을 테이블 가운데 놓았습니다.
사장님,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들어보세요.
지직, 지직. 처음엔 잡음만 들렸습니다. 그러다 점점 선명해지는 목소리들. 여관 시세가 요즘 15억이야. 땅값만 해도 10억은 나와. 건물까지 치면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럼 엄마는 어떻게 해? 요양원비가 한 달에 200만 원 정도지. 10년 써봐야 2억 4천만 원이야. 나머지는 다 우리 몫이야.
엄마가 계속 거부하면 어떡해? 아시잖아요. 엄마 고집이 얼마나 센지. 늙은이들은 원래 넘어지기 쉽잖아. 계단에서 실족사고 정도는 뭐 불의의 사고로 처리하면 되고. 그래도 엄마인데 감상에 빠지면 안 돼. 이미 시작된 일이야. 내 친구가 부동산업자거든. 벌써 매수자도 찾아놨어. 쾅! 은주 할머니가 들고 있던 커피잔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뜨거운 아메리카노가 사방으로 튀었어요. 하지만 은주 할머니는 그것조차 느낄 수 없었습니다. 이게 내 딸이 한 말이야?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75년을 살면서 이런 충격은 처음이었습니다. 민호가 물티슈로 엎질러진 커피를 닦아주며 말했습니다.
사장님, 진정하세요. 아직 더 들어보셔야 할 내용이 있어요.
녹음이 계속되었습니다. 이미 몇 군데서 연락이 왔어. 여관을 헐고 오피스텔을 지으려는 업체들이야. 그럼 수익이 얼마나 돼? 건설업체 쪽에서 20억에 사겠다고 했어. 우리가 15억에 사서 20억에 팔면 5억 남는 거지. 5억. 그럼 우리가 강남으로 이사 갈 수 있겠네? 당연하지. 강남 아파트도 사고 아이 교육도 제대로 시킬 수 있어. 근데 엄마가 계속 버티면? 그래서 말인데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압박을 넣어보자. 요양원 얘기도 계속하고. 은주 할머니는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50년, 50년을 키웠는데. 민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이건 더 이상 가족 문제가 아니에요. 명백한 범죄 예비 행위입니다. 살인 미수죄, 사기죄에 해당할 수 있어요.
민호가 계속 설명했습니다.
요즘 이런 사건이 많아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자녀들이 부모의 재산을 노리는 경우가 급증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일단 더 많은 증거를 수집해야 해요. 그리고 경찰에 신고를 해야죠.
은주 할머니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하면 소라는 어떻게 돼?
사장님, 지금 그런 걸 걱정할 상황이 아니에요. 사장님의 생명이 위험해요.
태호도 거들었습니다.
사장님, 형 말이 맞아요. 이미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뜻이에요.
은주 할머니는 긴 한숨을 쉬었습니다. 75년을 살면서 이런 결정을 내려야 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 저녁 6시 소라와 상혁이 여관 마당으로 들어왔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밝은 표정이었어요. 소라는 손에 과일 바구니까지 들고 있었습니다. 엄마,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요. 소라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웃음을 보니 은주 할머니의 가슴이 더욱 아팠어요. 어떻게 이런 얼굴로 웃을 수 있을까?
어머니, 정말 좋은 요양원을 찾았어요.
상혁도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은주 할머니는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어떤 요양원인데? 은주 할머니가 담담하게 물었습니다. 강남에 있는 프리미엄 실버타운이에요. 시설이 정말 최고급이라고 해요. 소라가 핸드폰으로 사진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보세요, 엄마. 방도 넓고 깨끗하죠? 개인 욕실도 있고 간병 서비스도 24시간이에요. 상혁이 거들었습니다.
어머니, 의료진도 상주하고 있고 식사도 호텔 수준이래요. 어머니 같으신 분이 계시기에 딱 좋은 곳이에요.
비용은? 은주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입주금이 1억이고 월 관리비가 200만 원이에요.
상혁이 대답했습니다.
좀 비싸긴 하지만 여관을 팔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요. 어머니 평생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내 손으로 세운 집이야. 은주 할머니의 목소리가 얼음처럼 차갑게 식었습니다. 아무도 빼앗아가지 못해. 소라와 상혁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엄마, 왜 그러세요? 우리가 엄마 걱정해서 하는 얘기인데. 소라의 목소리에 당황이 섞였습니다. 걱정해서? 은주 할머니가 비웃듯 웃었습니다. 15억 때문에 걱정해 주는 거야? 두 사람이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엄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소라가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다 들었다. 너희가 어젯밤에 한 말 모두 다. 은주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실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계단에서 실족사고, 불의의 사고, 상혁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머니, 그건.
20억에 팔아서 5억 남기는 것도 다 알고 있어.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러더니 상혁의 표정이 싹 바뀌었습니다.
어머니, 어차피 들켰으니까 솔직히 말할게요.
상혁의 목소리에서 가식적인 다정함이 사라졌습니다.
어머니 나이가 몇이세요? 75세잖아요. 언제까지 이 낡은 여관 붙잡고 계실 건가요?
여보. 소라가 상혁을 말렸지만 상혁은 계속했습니다.
솔직히 이 여관 운영한다고 돈이 얼마나 나와요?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15억짜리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렇게 살 이유가 있나요?
은주 할머니는 말없이 들었습니다.
우리 아이 교육비도 만만치 않고 강남에 집도 사야 하고 어머니도 이해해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나를 죽이려고 했어? 은주 할머니의 질문에 상혁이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건 그냥 하는 소리였어요.
하는 소리. 이미 매수자까지 찾아놓고? 소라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정말 미안해요. 우리도 어쩔 수 없었어요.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살기가 힘들면 열심히 일을 하지. 왜 남의 목숨을 노려? 은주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깊은 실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불길한 계획. 3일 후 오후, 민호가 은주 할머니를 찾아왔습니다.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사장님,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야?
태호가 또 엿들었는데 오늘 밤에 뭔가를 실행할 계획인 것 같아요.
민호가 녹음 파일을 틀었습니다. 이번 주 안에 끝내자고 했잖아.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그래도 엄마가 사고로 위장하기엔 화재가 가장 좋아. 노인 혼자 있다가 실수로 불이 난 걸로 하면 돼. 화재? 오늘 밤에 하자. 새벽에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내는 거야. 그러면 깔끔하게 정리돼. 은주 할머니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말 그럴 수 있어?
사장님, 이미 휘발유도 사두었다고 해요. 오늘 밤이 위험해요.
민호가 급히 말했습니다.
경찰에 신고해야 해요. 그리고 현장에서 검거해야 하고요.
민호가 즉시 112에 신고했습니다.
여보세요, 경찰서죠? 신고할 일이 있어요. 방화 예비 행위를 발견했습니다.
민호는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부산 해운대서 형사과의 박 형사가 직접 나오기로 했어요.
오후 6시 박 형사가 여관으로 왔습니다. 40대 중반의 베테랑 형사였습니다. 상황을 들어보니 심각하군요. 일단 증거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박 형사가 녹음 파일들을 들어보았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입건 가능해요. 오늘 밤에 현장 검거 작전을 펼치겠습니다. 위험하지 않을까요? 은주 할머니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저희가 미리 주변에 배치되어 있을 거예요. 안전하게 처리하겠습니다. 결정적인 밤, 새벽 1시 30분, 은주 할머니는 잠 못 이루고 창가에 서 있었습니다. 마음이 복잡했어요. 아무리 배신을 당했다고 해도 소라는 여전히 자신이 낳아 기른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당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두 개의 그림자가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소라와 상혁이었습니다. 상혁이 큰 통을 들고 있었어요. 코끝에 휘발유 냄새가 스쳤습니다. 정말 하려는구나. 은주 할머니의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자신의 딸이 정말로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상혁이 여관 1층 벽에 휘발유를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소라는 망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장이구나. 은주 할머니가 중얼거렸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경찰이다. 모두 손을 들어라. 사방에서 손전등 불빛이 터졌습니다. 경찰들이 우르르 뛰어나왔어요. 마치 영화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태호와 민호도 함께였습니다. 방화예비죄 및 살인미수 혐의로 현행범 체포한다. 박 형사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상혁이 도망치려고 했지만 이미 포위되어 있었고 소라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 엄마. 소라가 2층 창문을 올려다보며 울었습니다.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은주 할머니는 창문을 닫았습니다. 더 이상 볼 수 없었습니다. 수갑이 소라와 상혁의 손목에 채워졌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박 형사가 미란다 원칙을 고지했습니다. 경찰이 현장을 조사했습니다. 휘발유통 2개, 라이터, 그리고 상혁의 핸드폰에서 발견된 여러 증거들. 부동산 업체와 주고받은 문자들이 많네요. 과학수사팀원이 말했습니다. 매매 계약서 초안도 있고 요양원 상담 기록도 있어요. 모든 게 계획적이었다는 증거들이 속속 나왔습니다. 박 형사가 은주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은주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직도 현실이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75세의 새로운 시작. 일주일 후 소라와 상혁의 구속 소식이 지역신문에 실렸습니다. 부산 해운대 모 여관 방화미수 사건. 친딸이 어머니 살해 기도. 은주 할머니는 신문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창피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했습니다. 여관에는 발걸음이 뜸했습니다. 사건 소식을 들은 단골 손님들도 어색해했거든요. 태호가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사장님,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50년을 키웠는데 내가 뭘 잘못했을까?
사장님 잘못이 아니에요. 세상이 변한 거죠.
그때 민호가 찾아왔습니다.
사장님, 제안이 하나 있어요.
뭔데?
저희 시민기자단에서 함께 일하시죠.
민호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시민기자단?
네, 일반 시민들이 사회의 부조리를 고발하고 취재하는 단체예요. 사장님 같은 분이 있어야 세상이 바뀝니다.
은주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 같은 늙은이가 무슨 기자를 해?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사장님.
민호가 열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사장님의 경험과 용기, 그리고 절대 굴복하지 않는 정신. 그게 바로 우리가 찾고 있던 거예요. 요즘 젊은 기자들은 위축되어 있어요. 하지만 사장님은 달라요.
무슨 말이야?
사장님은 가족에게 배신당하고도 굴복하지 않았잖아요. 진실을 밝혀내려고 했고 정의를 실현했어요. 그런 분이 진짜 기자예요.
태호도 거들었습니다.
사장님, 형 말이 맞아요. 사장님 같은 분이 세상에 잘못된 일들을 알려야 해요.
은주 할머니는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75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았어요. 게다가 기자라니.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닌 자신이 글을 쓴다는 게 말이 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설렘도 있었습니다. 50년간 여관만 운영하다가 새로운 일을 한다는 것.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한다는 것. 5일 후 오전, 은주 할머니가 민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호야, 나 해보겠어.
정말이세요?
그래. 죽기 전에 한 번은 의미 있는 일을 해보고 싶어. 민호의 목소리가 밝아졌습니다.
사장님 정말 잘 결정하셨어요.
시민기자 교육. 다음 주 월요일, 은주 할머니는 부산 시민기자단 사무실에 갔습니다. 서면에 있는 작은 사무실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은주 선생님. 젊은 기자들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평균 나이가 30대였는데 은주 할머니가 들어가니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오늘부터 기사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민호가 노트북을 켜며 말했습니다.
기사의 기본은 5W1H예요. 언제 when 어디서 where 누가 who 무엇을 what where why 어떻게 how.
은주 할머니는 열심히 메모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장에 가는 거예요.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해야 해요. 현장.
네, 사건이 일어난 곳, 피해자가 있는 곳. 그런 곳에 직접 가서 취재를 해야 진짜 기사가 나와요.
일주일 후 은주 할머니의 첫 취재가 시작되었습니다. 부산 북구에 있는 한 노인복지센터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민호가 설명했습니다.
노인분들이 복지센터에서 점심을 드시는데 음식이 상했대요. 20명이 넘는 분들이 식중독에 걸렸고요.
그럼 복지센터에서 사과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우면 되는 거 아닌가?
그게 문제예요. 복지센터 측에서는 우리 잘못이 아니다. 음식업체 잘못이다 라고 하고 음식업체는 우리 음식에는 문제없다고 해요.
그럼 피해자들은?
병원비도 제대로 못 받고 있어요. 서로 책임을 미루고 있거든요.
은주 할머니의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어르신들이 피해를 당하고 있는데 아무도 돌봐주지 않다니. 가보자.
네.
그 복지센터에 가보자. 직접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자. 오후 2시 부산 북구 노인복지센터. 은주 할머니와 민호가 복지센터에 도착했습니다. 3층 건물로 꽤 큰 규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시민기자단에서 나온 기자들입니다.
민호가 신분을 밝혔습니다. 기자요? 뭐 때문에? 복지센터 관계자가 경계하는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식중독 사건 때문인데요.
아, 그 일은 저희 잘못이 아니에요. 음식업체에서. 잠깐만요. 은주 할머니가 말을 끊었습니다. 일단 피해자분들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피해자요? 네. 식중독에 걸리신 어르신들 말이에요. 관계자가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분들은 지금 집에 계셔서. 그럼 연락처라도 알 수 있을까요? 은주 할머니의 단호한 태도에 관계자가 당황했습니다. 피해자들과의 만남. 오후 4시 은주 할머니는 식중독 피해자 중 한 명인 김할머니 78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기자 은주라고 합니다. 기자세요? 김할머니가 놀랐습니다. 네. 복지센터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왔어요. 김할머니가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작은 원룸이었어요.
그날 일 정말 끔찍했어요.
김할머니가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심을 먹고 한 시간도 안 돼서 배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토하고 설사하고 응급실까지 갔는데도 복지센터에서는 연락도 안 와요.
병원비는?
30만 원 나왔는데 아직도 못 받았어요.
복지센터에서는 음식업체 책임이라고 하고 음식업체는 연락도 안 받고. 은주 할머니의 가슴이 아팠습니다. 자신과 같은 처지의 노인이 이렇게 혼자 고생하고 있다니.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비슷해요. 모두들 병원비 못 받고 있어요.
나이 많다고 우습게 보는 것 같아요. 진실을 파헤치다. 은주 할머니는 다음 며칠 동안 발품을 팔았습니다. 다른 피해자들도 만나고 복지센터 직원들도 개별적으로 만나고 음식업체도 찾아갔습니다.
음식업체에서 만난 업주의 증언. 저희가 납품한 음식에는 문제 없었어요. 그날 복지센터에서 음식을 제대로 관리 안 한 것 같아요. 어떤 뜻인가요? 여름인데 냉장고에 보관을 안 하고 실온에 몇 시간 더 놨다더라고요. 저희는 새벽 6시에 납품했는데 점심시간까지 6시간이나. 복지센터 직원의 내부 증언. 은주 할머니가 복지센터 청소를 담당하는 아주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날 정말 문제 많았어요. 청소 아주머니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냉장고가 고장났는데도 음식을 그냥 둔 거예요. 관리자한테 말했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증거가 있나요? 사진이 있어요. 혹시 몰라서 찍어뒀거든요. 청소 아주머니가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냉장고 온도계가 25도를 가리키고 있는 사진이 있었습니다. 첫 기사 작성. 그날 밤 11시. 은주 할머니는 여관방에서 노트북 앞에 앉았습니다. 민호가 빌려준 노트북이었습니다. 창밖에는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키보드에 손을 올리고 첫 줄을 타이핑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목 75세 시민기자가 본 노인복지센터의 민낯. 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50년간 작은 여관을 운영해온 은주입니다. 오늘부터 시민기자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주변의 어르신들이 겪고 있는 일입니다. 은주 할머니는 며칠 동안 취재한 내용을 꼼꼼히 정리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증언, 복지센터의 변명, 음식업체의 해명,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사진까지. 복지센터 관계자는 우리 잘못이 아니다라고 했지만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의 증언과 사진 자료를 보면 명백한 관리 소홀입니다. 78세 김할머니는 나이 많다고 우습게 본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우리 사회는 언제부터 나이 든 분들을 이렇게 홀대하게 된 걸까요? 은주 할머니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춤췄습니다. 50년 넘게 여관을 지켜온 손이었지만 이제는 다른 일을 하고 있었어요. 세상의 부조리를 고발하는 일을. 다음 날 오전, 민호가 은주 할머니의 기사를 시민기자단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사장님, 기사 정말 잘 쓰셨어요.
민호가 감탄했습니다.
현장감이 살아있고 감정도 적절하게 들어가 있어요. 전문 기자 못지않아요.
오후부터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댓글들. 75세에 기자를 시작하시다니 정말 멋져요. 우리 할머니도 비슷한 일 당하셨는데 이런 분이 계셔서 든든해요. 복지센터 관계자들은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은주 기자님 응원합니다. 복지센터의 변화. 3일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복지센터에서 은주 할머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기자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피해자분들께 사과하고 싶습니다. 복지센터 원장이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병원비도 전액 배상하겠고 재발 방지를 위해 시설도 개선하겠습니다. 일주일 후 김할머니에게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은주 기자님 덕분에 병원비 받았어요. 정말 고마워요. 다른 피해자들도 모두 병원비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은주 할머니는 뿌듯했습니다. 자신의 글 한 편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바꿨다는 게 신기했습니다.